마포구에 있는 빌라에 나왔습니다. 지금 화장실에서 누수가 시작됐고, 여긴 또 마른 자국이 있네요. 여기 마른 자국이 있고, 윗집에서 어제 연락받고 이제 화장실은 사용 안 하셨대요. 근데 여기도 그러네. 여기도 마른 증상이 있네. 마른 증상이네요. 여기도 있네. 여기도 줄줄줄줄 흐르는 그런 증상이 있습니다. 닦인다. 일단은 이거 전공구가 조그마네. 일단 천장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몇 년 전에 수도가 터져서 베란다에서 고쳐준 적이 있고, 꽤 지났는데 또 기억해 주시고 연락을 주셨네요. 예, 이렇게 맨날 연락 주시는 분들 감사하죠. 항상 감사합니다. 예. 좀 물 색깔이 더럽네요. 이거 흐르고 있다. 물 흐르고 있다. 자, 일단은 천장 열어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공구가 되게 조그매요. 30cm짜리 정도 되는 것 같은 느낌? 열어봤는데 물방울이 떨어집니다. 여기서. 방수 증상은 아니네. 일단은 올라가서 배관 점검부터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화장실이라서 피트도 있고, 일단 배관 점검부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윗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일단 올라왔고 배관 점검을 진행했고, 온수에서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요. 혹시나 밀리나 이제 밸브들 보고 왔는데 밸브도 괜찮고, 그러면 탐지기 한번 세팅해서 탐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네요, 보니까. 지금 여기 물이 많은 건 여기서 자꾸 물이 떨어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 귀뚜라미 보일러라서 그래. 예. 귀뚜라미 보일러는 물통이 커. 예. 근데 또 딱 기가 막히게, 예, 보일러를 안 풀고 여기를 풀었어요, 그냥. 예. 딱 우수가 하나 떨어지더라고요. 떨어집니다. 미세하지만 떨어집니다. 탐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탐지를 진행했습니다. 화장실 바닥도 시끄럽고 여기도 시끄러운데, 그러니까 이 주변이 지금 시끄러워요. 이 주변이 지금 화장실 주변. 근데 화장실 깨보는 것보단 여기를 깨는 게 낫고, 그리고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시끄러워요. 그럼 누수, 그럼 장판 한번 걷어서 확인 한번 해봐야죠.
그래도 확인차 따본다고 해도 저기보단 여기고 여기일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입니다. 자, 일단은 장판을 좀 걷고 바닥을 한번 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는 고층이라, 예, 빌라 한번 갔다 오면 빡세요. 근데 또 주차장도 여기 3층인데 주차장이 지하야. 예, 그래서 4층이나 마찬가지. 얘 나이가 들었나 봐. 예, 나이가 들었어요. 아, 이제는 높으면 조금 빡세더라. 옛날엔 뭐 이런 것쯤이야 뭐 그랬는데 이제 점점 점점 나이가 드나 봅니다. 예, 엘리베이터 없이 장비를 옮기면은, 예, 이제는 좀 힘에 부치는 게 조금씩 조금씩 느껴지네요. 예, 이제 40대 중반이 갈수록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일이. 장판을 좀 들쳤습니다. 이게 장판이 지금 3겹이에요. 하나, 둘, 요거 3개. 예, 그래서 그냥 밑에 거는 잘라버렸습니다. 위에 거는 이게 예쁘게 드러내드리고, 예, 밑에 건 잘랐습니다. 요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찍어서 정확한 위치 파악하고 바닥 깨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장판을 걷었고 지금 요 자리, 예, 이 자리 한번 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시끄러워요. 뭐 이 안에서 나오지 않을까. 화장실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자, 일단은 바닥 한번 깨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깨야 돼요. 예, 그렇게 습하지도 않네. 터진 지 얼마 안 됐나 봅니다. 예, 발견도 뭐 어저께 저녁에 했다고 하는 거 보니까 터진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이게 습기가 없잖아요. 예, 좀 습해야 되는데 오래되면은. 예, 어쨌거나 빨리 빨리 발견하신 것 같아요, 아랫집 분께서. 바닥을 한번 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찾았습니다. 여기입니다. 에이콘이 근데 왜 터졌지? 여기 또 왜 에이콘이지? 내가 예상하지 못했네. 난 여기를 메타폴로 기억하고 있었어요. 메타폴로. 근데 난방이 메타폴이네? 야, 이 집은 이제 진짜 이거 터지기 시작하면 난리 나겠네 이거. 제가 반대로 기억하고 있었네. 수도는 에이콘이네. 근데 여기 왜 터졌지? 물 한 잔만. 자, 여기입니다. 옆구리 찢어져 있습니다. 옆구리가 찢어져 있었어요. 이거를 제가 지금 원래 조금 했는데 어딘지 찾으려고 살짝 구부려 봤어요. 그랬더니 벌어지더라고요. 아무렴 찢어지는 데가 벌어지지. 이거 시공 당시에 뭔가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에이콘이 직관은 잘 안 터지는데, 예, 뭐 휘어서 시공한 것도 아니고. 어쨌거나 수리는 다 해놨고, 예, 압력은 7kg. 압력은 7kg.
정확히 잘 유지합니다. 자, 이제 미장하고 마무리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사실은 여기는 저게 터지면 안 되고 저게 터져야 되는데 사실은. 예. 근데 또 감사한 거는, 예, 여기가 반질반질해. 아직까지 막 두드러기 일어난 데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 여기가 제일 뜨거워요. 좀 보일러 아래니까 제일 뜨거운데 아직 반질반질해서, 예, 원래 이게 여기서부터 막 좀 두드러기 나거든요. 근데 괜찮아서 아직까지는 조금 마음 놓아도 될 것 같은 느낌. 배관이 너무 안 좋아서 말씀을 드렸는데 좀 겁먹으셔가지고, 예, 또 겁먹으실 수 있죠. 근데 저는 겁먹으라고 한 게 아니고, 아, 요 배관은 진짜 난방 배관으로 쓰면 정말 안 좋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린 건데, 어쨌거나 압력은 여전히 잘 유지. 예, 이제 미장으로 마무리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미장도 해드리고, 예, 그리고 요 자리에 딱, 그래서 혹시나 이게 밟기 쉬운 자리거든요. 여기는 화장실 앞과 작은 방, 또 여기 침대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누수공사 다 끝났고 이제 주변 정리. 사실 주변 정리 거의 다 했어요. 예, 짐만 좀 더 빼면, 예, 끝날 것 같습니다. 여기 현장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